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요 아세이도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단품이 다 준비되면 우리가 조립도를 그려야 됩니다. 우리가 2D 상태에서는 이 조립도를 보면요, 이걸 이해하고 조립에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조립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요, 서브로 만든다. 서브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축에 달라붙어 있는 것들은 축에 다 넣어버려요. 먼저. 키 홈 어떻게 돼요? 축에 달라붙어 있죠. 베어링 어떻게 해요? 축에 달라붙어 있죠. 요 양쪽 베어링, 기어도 축에 달라붙어 있죠. 이런 것들을 먼저 만들고, 커버 같은 건 뭐가 달라붙어 있어요? 볼트들이 달라붙어 있죠. 그렇게 세트로 만든 다음에 한 단, 두 단, 세 단 거쳐서 조립도를 만들어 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조립이 여기 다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자, 측면도로 우리 등각도로 보면요, 다음과 같이 이렇게 조립되어 있는 상태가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가 우리가 key home이 들어가 줘야 되죠. Key home. 자, key home을 들여보내기 위해서 이런 중심선은 이제 의미가 없고요. 자, key home을 무브로 해서 옮깁니다. 무브. 자, 무브 할 때 여러분들이 옮기거나 할 때는 반드시 이 세팅 값을 여러 가지 clear all해서요. 너무 이렇게 많이 해놓으면 큰일 납니다. 못 맞춥니다. 그죠? 반드시 뭐 엔드점, 센터점, 그 다음에 교차점. 요 세 정도만 돼도요, 충분히 조립하는 데 지장이 없습니다. 그죠? 요걸로 해놓으시고요. 자, 무브 들어갑니다. 자, 얘하고 얘하고 높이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집어넣어야 돼요. 얘 같겠다 싶어서 집어넣었더니 얘는 더 들어가고 얘는 덜 들어갈 수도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개별적으로. 자, 여기에 바닥에 센터, 바닥을 들이댄 거죠. 센터 나오죠. 이 바닥에 이 바닥이죠. 그죠? 자, 이 제품도 어디 밑에 센터가 요 개체의 바닥의 센터랑 일치하고 있습니다. 하나 만들었죠. 그죠? 자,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베어링이 조립되어 있다는 거죠. 그죠? 베어링이 여기 있죠. 자, 근데 요거는 이렇게 집어넣는 게 편했어요. Z축으로 될 때는. 하지만 X축으로 집어넣거나 이럴 때는 어느 쪽에 조립도가 좋아요? 정면에서 보는 게 좋다는 거죠. 그죠? 정면. 자, 어디? 위에서. 자, 그러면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데 베어링이 어디 달라붙어 있냐면 요 축에 요 중심에 달라붙어 있습니다. 그러면 무브에서 우리가 이 베어링을 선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확대를 좀 해주세요. 왜 어느 중에 중심인지 모르기 때문에 확대해봐서 요 끝에 중심이죠. 요 끝선. 그죠? 요 중심은 곧 어디를 일치하고 있어요? 이 중심하고 일치하고 있죠. 그죠? 자, 하나 됐고요. 자, 우리가 왜 키를 놓는지 이해 가시죠? Z축으로 놓을 때는 어렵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높인 거고요. 자, 베어링이 또 이번에는 뭐가 또 들어가 있냐면 베어링이 또 들어가 있는데요. 이 베어링은 위치가 어디 센터에 들어갔는지 이 축에선 찾기 어렵죠. 그죠? 자, 그러면 취소를 하고 뭘 갖다 놓을 거예요? 우리가 이 기어를 갖다 놓을 겁니다. 기어.
그렇죠? 자, 기어는 어느 축에 달라붙어 있냐면 이 축의 중심에 달라붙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브에서 이 기어를 선택하고요. 기어도 어떻게 돼? 단면으로 쪼개져 있으니까 엔드점이 나올 확률이 대단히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계속 들이대 보면요. 엔드점이 나오고 있죠. 한데 한 곳에서 센터가 나오고 있죠. 이 센터점이 곧 이 구멍의 중심입니다. 이 중심이 어디랑 달라붙어 있어야죠? 요 중심에 달라붙어 있어야죠. 그렇죠? 그러면서 베어링이 따라 들어갈 수 있죠. 그렇죠? 베어링이 바로 옆에 달라붙어 있죠. 우리 조립도를 늘 항시 머릿속에 넣고 하셔야 됩니다. 여기 센터, 지금 엔드점 잡히면 안 됩니다. 센터라는 게 잡혀야 되고요. 만약에 엔드점을 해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? 비틀어져 있을 겁니다. 우리가 눌 때는 맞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그쪽에 들어가 있지 않을 거예요. 그죠? 자, 요 정도만 해놓고 한번 옆으로 보면 우리가 제대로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확인할 수 있죠. 그죠? 뭘로? 쉐딩으로. 그죠? 쉐딩으로 보니까 여기까지는 잘 들어갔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이번엔 잘못 놓았다라는 걸 한번 해보기 위해서 엔드점에서 한번 놓아볼게요. 얘를 무브에서, 그죠? 엔드점에 놓으면 과연 어떤 현상이 발생하길래 선생님이 엔드점에 놓으면 안 되냐라고 하겠냐. 자, 무브에서 이번에는 엔드점을 잡았어요. 자, 엔드점 안 잡, 또 엔드점 잡으려니까 좀 잘 안 잡히네요. 그죠? 그럼 끝점 해서 잡으면 잡히죠. 그죠? 엔드점을 잡았어요, 얘가요. 자, 그리고 여기 중심에 옮겼습니다. 된 것 같죠? 그죠? 하지만 실제 제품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? 삐뚤어져 있겠죠. 그죠? 어디 달라붙어 있어요? 밑에 달라붙어 있잖아요. 그죠? 실컷 본인은 아 맞다고 잘 옮겨놓고 나중에 봤더니 이게 나중에 발견되면 어떻게 돼요? 피곤하죠? 피곤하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엔드점인지 끝점인지 교차점인지를 확인하시면서 하셨으면 좋겠다. 그러면 이 제품은 다시 넣을 수 있어요. 내가 빼가지고 이번에 무브 이 객체 선택하고 어디? 센터다. 어느 선에? 이 바깥선의 센터다. 딱 들이대면 센터 뜨죠. 확실한 겁니다. 이거. 그죠? 어디 센터? 요것도 엔드점 나오죠. 엔드점 나오면 안 되죠. 그죠? 센터 나올 때. 그죠? 딱 들어놓은 거죠. 자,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축에 들어가는 것들은 대충 다 했죠. 그러면 이제 뭐 커버를 해야죠. 커버. 지금 커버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커버에는 볼트가 껴져 있습니다. 그죠? 자, 볼트를 선택할 때 얘는 몇 개예요? 4개짜리죠. 위에서 보니까 3개만 보이죠. 하기 때문에 무브할 땐 반드시 조심해야 될 건 뭐예요? 전체 선택을 해야죠. 만약에 불안하다 그러면 여러분 어디까지 해줘야 되냐면 뭐죠 이게? 크로스 기능을 이용해서라도 확실히 4개를 잡아야 돼요. 그죠? 왜? 여기 보면 4개라고 떴죠. 토탈 4개. 이게 눈에 확 들어와야 돼요. 4개가 선택됐는지 안 됐는지. 잘못 선택하면 몇 개다? 3개 끌고 갑니다. 그죠? 네. 자, 그리고 얘는 축선이 2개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선을 잡으면 안 돼요. 이 센터를. 이 센터는 어디 어디가를 갖고 있는 센터일까요? 4분점 0도하고 90도에 갖고 있는 센터죠. 이 점은 0도하고 180도에 있는 센터죠. 그래서 반드시 어디 위에 있는 이 센터를 갖고 가야죠.
그죠? 구멍에 어디? 여기. 그죠? 그래야 맞는 거죠. 자, 그러면 커버 하나 완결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볼트가 있네요. 그러면 얘도 어떻게 한다? 자, 선택을 이렇게 해서 뭐가 뜰 때 4개. 그죠? 하고 확실하게 확신이 가지면 어디? 여기 센터 들이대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센터. 그죠? 그럼 4개가 정확히 들어갑니다. 자, 얘는 또 이쪽으로 들어가네요. 그죠? 자, 근데 얘를 끼고 놓는 게 편한지 아니면 얘를 먼저 끼고 놓는지 편한지 여러분이 선택을 잘 해주셔야 돼요. 기아는 뭐가 많죠? 뭐죠? wireframe 대단히 많습니다. 일단 기어는 마지막에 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요걸 먼저 끼도록 하겠습니다. 무브에서, 자, 얘도 무브에서 해서 4개 됐나? 얘는 몇 개예요? 8개죠. 이상하다, 4개인 줄 알았더니 왜 그런 거예요? 와셔까지는 같이 놓은 거죠? 8개 맞죠? 자, 그 다음에 확대해서 어디? 여기에 센터죠. 이 뭐죠? 와셔의 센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엔드점이 잡히죠. 안 되죠. 그렇기 때문에 강제로라도 잡으라고 해줘야죠. 센터. 잡았죠. 이 센터가 이 객체에 어디에 지금 달라붙고 있냐면 여기에 센터에 달라붙고 있죠. 자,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옮기수 합시다. 얘를 볼 때 얘가 좀 조금 어려운데 왜 어려웠냐면 wireframe이 이 안에서 확대해서 보면 어느 쪽에 센터를 만나고 있냐면 이쪽에 센터에 만나고 있어요. 이 파란색. 그죠? 확대해 보면 우리가 위치 알 수 있잖아요. 이게 라운딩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해서 홈져 있고, 그죠? 그럼 어디다? 여기 센터다. 여기 센터. 센터 딱 떴죠? 그럼 확신을 가지라 그러셨죠? 그죠? 자, 여기 센터가 지금 맞죠? 그죠? 여기 센터. 자, 여기 센터는 우리가 어디에 가야 돼요? 이 센터가. 자, 조심해야겠어요. 아주. 왜? 여기서 봤을 때 조립도를 보니까 어느 쪽 센터에 일치하고 있냐면 이 선의 센터입니다. 이 선. 모따기 완전히 된 여기 끝에 선. 그죠? 그럼 여기 놔두는 겁니다. 그죠? 됐습니다. 그죠? 여기 조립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볼트를 여기다 끼려 했더니 쉽습니까? 어렵죠? 그럼 서브로 끼라 그랬죠. 서브로. 자, 먼저 어디? 이 객체의 이 센터는 여기에 락 너트라 그랬죠? 두 개 풀리지 않는 너트. 그럼 이의 객체는 또 어디? 요 센터는 어디로? 이 와셔의, 자, 센터죠. 그 다음에 끌고 들어가는 거죠. 그쵸? 얘를 끌고 들어가야죠. 자, 얘를 끌고 들어갈 건데 얘가 어디에 만나고 있는지를 또 알고 있어야 돼요. 이쪽 센터는, 끝에 센터는 제품의 이 어디? 이 wireframe의 이 끝쪽 센터에. 우리가 외형 보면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렇게. 그죠? 라운딩 된 거 보이시죠? 라운딩 돼서 요 끝에서 있는 이 선에서 만나고 있어요. 이 선에. 그럼 이 선을 딱 들이대세요. 그럼 센터라고 뜨죠. 그럼 정확히 들이댄 겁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를 갖고 이제 어디 집어넣으시죠? 축에다 집어넣어야죠. 또 서브를 만들어야 되니까. 자, 이만큼 끌고, 자, 윈도우를 하다 보니까 이 선까지 끌고 왔네요. 자, 이렇게 잡고, 그 다음에 어디? 여기 센터죠. 이 끝에 센터는 축의 어디 센터랑 일치하고 있어요? 이 작은 축. 그죠? 여기에 일치하고 있죠.
그죠? 여기까지 들어가네요. 축에다 되게 많이 꼈네요. 예? 자, 그러면 이제 커버를 끼기 시작하고 이 본체에 축을 껴주면 완전히 완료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자, 이 제품을 낍니다. 얘는 몇 개일까요? 4개에다 5개겠죠. 6개네요. 그죠? 왜 6개가 들어갔죠? 이게 제가 무브해서 6개가 발견됐다네요. 6개 맞나요? 뭐가 6개죠? 이 제품에? 아마 여기는 선이 또 하나 선택됐는지 모르겠어요. 가운데 선이. 자, 그러면 이 객체에 한번 커버가 어디 들어갔나 우리 확인을 해보면 어디에 일치하고 있냐면 이 중심. 확대해서 보면 이 센터의 중심. 그죠? 이 센터의 중심은 이 커버의 어디 중심하고 일치하고 있냐면 이 중심하고 일치하고 있습니다. 그죠? 자, 센터 뜰 때 하라 했어요. 잘못하면 또 어디 엔드점에서 가면 본인은 맞는 줄 알고 하고 실컷 하고 있는데 다른 데 가 있다. 그죠? 그죠? 그러면 이 커버도 어디 닫아줘야죠. 5개네 이번에는. 아까 이 안에 선이 들어가 있으면 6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도 또 어디 센터? 여기 센터죠. 이 선에. 그죠? 자, 조립도는 좀 신중해야 되니까 조금 기다려서 센터가 뜰 때 한번 누는 것도 요령이 있긴 합니다. 센터 들어갔죠. 자, 그 다음에 제일 힘든 이거 집어넣어야죠, 이제. 그죠? 이거. 자, 이거 집어넣을 때 힘들어요? 안 힘들죠, 이제. 왜? 어디 위치인지 알잖아. 예? 어디? 축의 끝단, 베어링의 끝단이 원통의 끝단에 닿고 있죠. 어디 끝단? 이 베어링의 확대해서 여기 끝단. 여기 센터. 엔드점 떴네요. 그죠? 엔드점 뜨네요. 자, 확대 축소해서 우리가 요 점에 가까이 가봅시다. 센터쯤에. 센터 뜨죠. 그죠? 요 센터는 움직여서 어디? 이 제품의 여기에 센터에 일치하고 있죠. 그죠? 그죠? 여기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모든 제품이 다 들어갔죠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가벼운 마음으로 <clears throat> 자, 와, 큰일 났네요. 그죠? 가벼운 마음으로 했는데 옮길 때 제일 중요한 뭐가 빠졌어요? 축이 빠졌네. 그죠? 예, 자, 다시 한번 해봅시다. 가볍게 다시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. 축이 왜 빠졌을까요? 우리가 하이라이트 돼서. 그래서 선생님이 왜 확인차 뭘 주로 많이 쓰냐면요. 이렇게 크로스로 씁니다. 그렇죠. 그죠? 크로스 요 정도만 걸치면 어떻게 돼요? 다 걸친 거죠. 제품에. 그죠? 또 뭐가 하나 안 걸쳐줄 수 있어. 키가 또 빠져나올 수 있죠. 그죠? 그래서 윈도우하고 크로스를 어떻게 돼요? 좀 여러 번 써서 내가 혹시라도 놓치는 게 있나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확대에 들어가죠. 여기 센터는 여러분들 요 제품에 어디? 여기 센터로 들어갈 수 있게. 자, 요 선, 그죠? 녹색 선.
자, 다 들어갔네요. 자, 아까 축이 빠져서 축만 별도로 놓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축에다 서브까지 해놨는데 또 축 빼놓고 가면 또 축이 서운해 하잖아요. 그죠? 네, 그럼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키는 위치에 제대로 들어갔는지 또는 베어링도 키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을 하고요. 만약에 이 상태에서 잘못 들어갔다 해도 우리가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. 반드시 또 어떻게 돼요? 평면도에서 빼버리고요. 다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한 여러분 조립이 됐다고 해서 합집합을 시키는 사람이 있어요. 큰일 납니다. 그죠? 왜? 다 같이 다닙니다. 이제부터. 그죠? 어? 예? 이제부터 이제 분해 안 돼요. 그죠? 그죠? 그러니까 되게 어려우니까 그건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마지막 지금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했는데 뭐 하나 안 했어요. 지금 마지막으로 Z축에 대한 것들이 하나 뭐가 빠져 있어요. 이게 빠져 있네요. 그죠? 자, 요거는 우리가 이런 거 도면은 어떻게 그리는 게 좋다고 배웠어요. 위에 있는 것들은. 여기서 놓으면 대단히 어렵죠. 이럴 때만 눕히시다. Z축으로 들어가는 것만. Z축으로 들어가는 건 이 상태에서 움직여야 편하겠죠. 그죠? 어디 센터? 요 원통의 제일 바깥 센터는 이 제품에 어디가 끝 센터인지 잘 모르죠. 그죠? 어딜까요? 원통에 요 바닥인가요? 요 바닥? 요 바닥인가요? 그죠? 요 바닥 같네요. 맞나요? 쉐딩 한번 해볼까요? 요런 선들이 많을 때는 우리가 원통에 어디가 끝인지 잘 모를 찾을 경우가 있어요. 그때는 반드시 우리가 잘못 끼면 또 다시 또 껴야 되는 작업, 자, 잘못 꼈죠. 그쵸? 어디 원통이었어요? 이 원통이었죠. 그죠? 여기 끝에 있는 원통이었죠. 그죠? 잘못 꼈을 때는 어떻게 한다? 다시 확인하고 무브해서 이 센터는 여기 원통의 센터에 바란다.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정확한, 왜? 혼돈이 일어나는 위치에서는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서브 assay로 들어간 상태에서는 우리가 쉽게 이 볼트 머리를 낄 수 있겠죠. 자, 무브해서 이제 잡죠. 크로스로 어디가 닿아야 돼요? 와셔의 제일 바닥 센터. 그죠? 바닥 센터죠. 바닥 센터는 이 원통의 제일 위에 있는, 그죠? 이 원통의 제일 위에 있는 센터랑 일치하고 있겠죠. 자, 쉐딩. 그죠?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쉐딩해서 물체를 확인을 해봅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다 물체가 결합이 돼 있죠. 자, 여러분들이 쉐딩한 상태에서 물건을 빼거나 또는 엔드점을 찾거나 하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. 반드시 뭘 해야 된다? wireframe에서 그 물체에 선을 들이대서 이렇게 딱 선을 확대해서 딱 들이대면 좀 있다가 센터다, 엔드점이다 보입니다. 대신 뭐요? 글자만 보이지 그 노란색으로 된 것들은 안 보이죠. 하지만 믿는 거죠.
그죠? 확대를 했기 때문에 저 밑에 있거나 있겠죠. 네, 그렇게 해서 우리가 확신을 갖고 센터 또는 이거는 지금 어느 걸로만 다 조립이 된 상태예요. 센터로만 조립이 됐죠. 엔드점도 찾아가지 않았죠. 그럼 만약에 이 센터만 했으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? 사실은 다 clear all하고 센터만 잡고 해도 되겠죠. 그러면 아마 무난히 엔드점 안 잡혀서, 아까 베어링이 엔드점 잡혀서 어디로 갔어요? 들어간 줄 알았더니 밑에 박혀 있었잖아요. 그런 경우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쉐딩에서 이렇게 그림이 나오면요. 요거 3D combination은 뭐냐면 얘를 이제 운영 이렇게 돌려볼 수 있는 제품을 시뮬레이션으로 돌려볼 수 있는데요. 지금 속도가 왜 이렇게 늦냐면요. 여러분 요 주변에 지금 조립도가 대단히 많죠. 속도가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할 때는 좀 부품이 많을 때는요. 이렇게 좀 속도가 늦는다는 건 좀 이해해 주셨으면 고맙겠고요. 자, 이것으로 조립도 완성을 해보도록 했습니다.